칠십만 뉴욕 거주 한인 동포 여러분, 뉴욕에서 Workers' Compensation 전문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섬세한 변호사 박희철입니다. 지난 삼월 십육일 일어났던 애틀란타의 한인업소 총격 사건은 우리를 충격에 빠지게 했습니다. 미국에서 일어나는 총격 사건마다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총기 관련 규제법의 개혁이 필요하다는 것을 누구나 알고 있지만 여러 정치 및 문화적 여건들로 인해 그러하지 못하고 있는 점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총기는 미국의 서부시대부터 미국인의 삶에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삶의 일부가 된 지 오래이고, 총기를 규제하기 시작하면 선량한 사람들마저 자신의 삶과 재산을 방어하기 어렵게 된다는 점 등이 총기 규제 반대의 근거로 종종 등장하지요. 전미 총기협회와 정치인의 상호의존 관계 역시 그 개혁을 더디게 하는 요소로 지목됩니다. 이렇듯 제약이 많고 갈 길이 먼 총기 개혁이지만 선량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총기 규제에 관한 우리의 지속적인 경각심과 의식적 노력 그리고 정치 참여가 계속 있어야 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총기 사건이 코로나 등과 관련된 아시아인에 대한 혐오 범죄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정신과적 이상으로 인한 개인의 일탈을 원인으로 지목하는 언론도 있습니다. 이 총격 사건이 우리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고 우리의 관심을 끄는 것은 하필 이 사건이 한인의 비즈니스 현장, 즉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총격 사건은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사건 사고의 매우 극단적인 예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총기 사건이 일반 주택가에서 일어나는 경우도 있지만 이번 사건처럼 사업 현장에서 일어나는 경우가 더러 있습니다. 이번 사건처럼 우리가 직무를 수행하는 비즈니스 현장에서 사고가 일어난 경우 이런 총격 사건은 단순 형사사건뿐만 아니라 Workers' Compensation 보험법에 적용을 받게 된다는 사실을 아시는지요? 즉, 다치거나 사망한 직원은 여러 정황상 직무 수행 중에 있었을 것이므로 사업주가 들고 있는 Workers' Compensation 보험의 혜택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뉴욕 변호사로서 조지아주의 Workers' Compensation 보험법에 대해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자격은 없습니다. 그러나 다치거나 사망한 해당 한인업소 직원들이 그리고 그 유족들이 조지아주의 Workers' Compensation 보험법에 의거하여 정당한 치료 및 보상 혜택을 받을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일을 하다 다친 종업원들이 직무 관련 부상과 질병을 인정받아 정당한 치료와 보상을 신청하는 Workers' Compensation 보험법, 그분들이 모두 Workers' Compensation 보험법의 적용을 받아 그러한 혜택을 받으시는 것일까요? 반드시 그렇지는 않습니다. 각 주마다 차이는 있습니다만 뉴욕주의 경우에는 일을 하다 다친 종업원은 사고가 일어난 지 한 달 내에 사업주나 자신의 슈퍼바이저에게 사고 사실에 대해 보고하도록 되어 있으며 구두보다는 서면 보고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사고가 일어난 지 한 달이 지나도록 그 종업원이 사업주에게 그 사고 사실을 알리지 않았다면 그 종업원의 보험 청구는 효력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직무 중 부상이나 질병을 얻은 종업원은 지체 없이 자신의 슈퍼바이저나 사장에게 그 사고 사실을 알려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서면 보고라고 해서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습니다. 문자나 카톡 메시지, 기타 메신저나 이메일, 손편지 모두 서면 보고에 해당합니다. 즉, 직무 중 부상이나 질병을 얻은 종업원은 그 사실을 절대 숨기지 마시고 회사에 적극 그리고 재빨리 알리셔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Workers' Compensation claim을 걸지 말지는 나중에 결정하시더라도 일단 회사에 알리셔야 최소한의 법적 보호를 받으실 수 있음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문자나 메신저를 통해 사고 사실을 알리실 때 사고 날짜, 시간, 다친 경위에 대해서만큼은 간단히라도 쓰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만약 그냥 아프다 라고만 쓰시면 나중에 Workers' Compensation 보험사에서 아프다라는 문자 자체만으로서 사고 사실을 사업주가 인지하기 어려웠다고 항변할 수 있는 까닭입니다. 이런 경우를 대비하여 적어도 일하다가 다쳤다는 사실을 간단히라도 적으실 것을 권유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직무 관련 상해의 보험 청구는 사고가 일어난 지 이 년 안에 해야 한다는 일종의 소멸시효가 있습니다. 만약 그 종업원이 이 년 안에 보험 청구를 하지 않았다면 그 청구는 효력을 상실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절대적으로 사업주 보호를 위한 규정인데 미국의 모든 법들이 다 그러하듯이 Workers' Compensation 보험법 역시 법 위에 잠자는 자를 보호하지는 않는다는 원칙이 적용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외가 있을 수 있는데 만약 사업주가 일부 혹은 전체 치료비를 그 다친 종업원에게 제공한 사실이 있다면 사업주가 해당 사고에 대해 인지한 것으로 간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친 종업원은 설령 사고 후 이 년 후에 클레임을 한다 하더라도 소멸시효 상실로부터 항변할 권리를 갖게 됩니다. 즉, 사업주가 치료비를 냈다는 것은 그 사업주가 내 사고에 대해 알고 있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사고 이 년 뒤 보험 청구를 하더라도 사업주나 Workers' Compensation 보험사에게 일방적으로 불공정한 청구는 아니다라고 다친 종업원은 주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고가 일어난 직후에 사업장의 사고 사실을 적극, 즉각적으로 알리셔야 한다는 것은 변함없는 원칙입니다. 또한 업무 중 사고가 일어났다 하더라도 그 종업원이 구체적으로 어떤 활동을 하고 있었는지도 이슈입니다. 만약 그 종업원이 업무와 전혀 관계없는 극히 개인적인 활동을 하다가 사고 났다면 그 종업원은 Workers' Compensation 보험 혜택을 전혀 받지 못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종업원이 배달을 나갔다가 사고가 일어났다면 그 종업원은 당연히 Workers' Compensation 보험 혜택의 대상이 됩니다. 그러나 그 종업원이 배달을 하다 말고 다른 개인 볼일을 보다가 사고가 났다면 그 종업원은 Workers' Compensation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만약 Workers' Compensation 보험사에서 직무 연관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어떤 클레임을 거절하게 되는 경우 Workers' Compensation 법원에서 바로 재판이 열리게 됩니다. Workers' Compensation 법원에서 행정판사는 과연 그 사고가 종업원이 해당 업무를 하다가 사고가 났는가를 꼼꼼히 따져 묻고 여러 증거를 바탕으로 양쪽의 주장을 들어본 후 직무 연관성이 떨어지는 사고였다고 판단하면 그 종업원의 보험 청구는 기각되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의 예로 종업원들 사이에 폭행이 오가다가 어느 종업원이 다쳤다고 하면 Workers' Compensation 법원에서 행정판사는 그 말싸움의 빌미가 되었던 것이 무엇이었는가를 따져 묻습니다. 예를 들어 일을 좀 더 잘해보려는 의도의 말싸움이 발단이 되어 폭행이 일어났다면 그 사고는 직무 연관성을 인정받아 그 다친 직원은 Workers' Compensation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손님으로부터 폭행을 당한 종업원 역시 쉽게 Workers' Compensation 보험을 청구할 수 있는 케이스가 됩니다. 손님이 종업원을 공격하는 경우가 대개 그 종업원이 제공하는 직무와 연관성이 있다고 보이기 때문이죠. 그러나 자신의 아내와 바람을 피웠다는 이유로 어떤 종업원이 다른 종업원을 폭행했다면 다친 종업원은 Workers' Compensation 보험 혜택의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해당 사고의 업무 연관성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직원들끼리 장난을 치다가 사고가 일어나도 역시 Workers' Compensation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영어로 horseplay라고 부르는데 극단적으로 업무 연관성이 떨어지지 않는 한 Workers' Compensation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사고로 인정받습니다. 또한 회사에서 개최한 단체 회식이나 운동회 중 근로자가 사고로 다치게 되더라도 Workers' Compensation 보험 혜택을 받는 케이스가 될 수 있습니다. 즉, 근로자가 다친 배경이 되었던 회식이나 단체 운동회를 근로의 연장선으로 보는 것이죠. 그러나 회식이나 단체 운동회가 끝난 뒤 귀가 도중에 사고가 났다면 업무 관련 부상으로 인정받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업무 관련 부상으로 인정받으려면 회식이나 단체 운동회 진행 중에 그 사고가 일어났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은 사업주 여러분에 관한 조언입니다. 자신의 종업원이 업무 도중 다쳤음을 인지한다면 사업주 여러분들께서는 즉각 Workers' Compensation 보험사에 전화나 편지, 이메일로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사고 인지 후 십 일 안에 보험사에 보고하시는 것이 원칙입니다. 뉴욕에서는 씨투 폼이라는 것을 사업주께서 쓰기 마련인데 만약 이런 신고를 늦춘다면 Workers' Compensation 보험사로부터 벌금을 부여받을 수도 있습니다. 사업주의 의무 태만으로 인해 사고에 대한 진상조사를 보험사가 제때 할 수 없게 되었다는 이유로 말이죠. 만약 어느 사업주께서 의도하지 않게 Workers' Compensation 보험이 없는 상태에서 자신의 종업원이 다쳤다면 변호사를 즉각 고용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Workers' Compensation 보험이 없으신 경우 다친 종업원은 사업주에 대해 소송을 걸 수도 있고 무보험 고용주를 위한 보험, 즉 Uninsured Employers Fund를 통해 보험 청구를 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든 그 변호사는 그 종업원의 보험 청구를 여러 이유로 기각시켜보려 노력할 것이고 여의치 않을 경우 다친 종업원과의 원만한 합의를 통해 해결해 보려 할 것입니다. 이렇듯 무보험 사업주도 최소한의 법적 보호장치가 있는 것이지요. 그러나 Workers' Compensation 보험이 없으신 사업주는 즉각 보험을 들어놓으시는 것이 사업을 보호하시는 길일 것입니다. 제가 오늘 어느 네일 가게 사장님으로부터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나는 십 년 동안 Workers' Compensation 보험을 들었는데 앞으로도 계속 보험을 들어야 하나요? 십 년간 무사고였습니다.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답변을 드렸습니다. 네, 앞으로 사장님의 직원이 어떻게 다칠지도 모르고 또한 Workers' Compensation 보험 없이 영업을 하신다는 것은 무보험 운전과 마찬가지로 발각 시 무거운 벌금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라고 말이지요.
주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대체 인력이 시급히 필요하여 사고당한 종업원을 해고하는 것은 노동법상 정당한 해고 사유입니다. 다만 각 주법에 따라 일정 기간 전에 해고에 대한 통지를 미리 하셔야 한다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러나 어느 종업원이 자신에게 Workers' Compensation 보험 청구를 걸어왔다는 이유만으로 그 종업원을 해고하신다면 부당해고 사유가 될 수 있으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Workers' Compensation 보험법에 적용을 받는 사고에 대해 여러 사례를 중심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이 비디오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구독 버튼 꾹 눌러 주십시오. 제가 관련 비디오를 제작해 올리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상 시청해주신 칠십만 뉴욕 거주 한인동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